고객이 안전하게 KB Liiv M을 사용할 수 있도록 다방면의 노력을 기울여온 KB Liiv M이 2023 전기통신사업자 이용자 보호 업무 평가 결과 우수 등급을 획득했습니다. 전기통신사업자 이용자 보호 업무 평가는 전기통신 서비스 이용자의 피해 예방과 정당한 불만에 대한 신속한 처리, 전기통신사업자의 자율적인 이용자 보호 노력을 유도하기 위해 방송통신위원회가 매년 실시하고 있는데요. 10개 서비스 분야 중 이동통신 분야에서 이동통신 3사와 매출액 기준 상위 8개 알뜰폰 사업자가 평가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평가에서 KB Liiv M은 통신 이용자 보호 전담 조직 신설, 이용자 불만 처리 체계 구축, 피해 구제 및 서비스 장애 적극 대응, 보이스피싱 사기 피해 예방 등 이용자 보호를 적극 추진한 결과 사업 진출 4년 만에 우수 등급을 획득했는데요. 알뜰폰 사업자 중 첫 평가에서 우수를 받은 사례는 KB Liiv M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알뜰폰 사업자 중에서 최초로 도입한 24시간 365일 고객센터, 사회 취약계층을 위한 나눔 할인 지원, 악성 앱 탐지 기능을 갖춘 KB Liiv M 앱 출시 등 KB Liiv M에서 시도한 다양한 서비스가 전기통신사업자 이용자 권익보호 우수 사례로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출시부터 지금까지 이용자의 편의를 위해 열심히 달려온 KB Liiv M. 오늘의 성과에 안주하지 않고 앞으로도 고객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KB Liiv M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